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윤 대통령의 인권이 가차없이 짓밟혔죠. 의회 독재, 국회 독재를 자행하는 민주당에 의해서 대통령의 인권이 땅에 짓밟힌 겁니다. 대통령조차도 그 인권이 짓밟힐 정도라면요, 이 대한민국의 존재는 국민들 어느 누구도 그 인권이 짓밟히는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요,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갔어요. 윤 대통령 방어권 보장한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요, 윤 대통령의 방어권을 인정했는데, 보장했는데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나요. 이 시민단체들이 어떤 시민단체인지는 벌써 감을 잡으셨겠죠. 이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데 앞장서는 좌파 시민단체들이죠. 이 시민단체들은요, 선택적 정의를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편이 문제를 일으키고 불법을 저지르고 뭔가 사회적인 불의를 일으키면요, 조용하게 넘어가요. 아무런 문제도 없었다는 것이 그냥 넘어가요. 그런데 자기 편이 아닌 쪽에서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은요, 하이에나 떼처럼 들고 일어나서 물어뜯기 시작을 해요. 이게 좌파 시민단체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세월호 때 얼마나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까? 난리가 났었죠. 근데 무안항공 참사 때 시민단체들 일어납니까? 입도 뻥끗 안 하죠. 왜냐? 무안공항 같은 경우 자기들 쪽이거든요. 누가 무안공항을 만들었어요? 민주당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입을 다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이다 싶은 건 뭐냐면요, 국민들이 더 이상은 속지 않는다는 겁니다. 선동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제 뭐 자격을 상실했다라고 시민단체들이 떠드는데요. 이 관련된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요, 네티즌들이 참 분별을 잘하고 있어요. 엠비엔 거 기사인데요. 윤 대통령 방어권 보장한 인권 위에 시민단체 존재가치 상실, 이렇게 이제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시민단체, 좌파 시민단체들이죠. 그럼 네티즌들의 견해는 뭐냐? 제가 순서 안 바꾸고 일 위부터 인용해 드릴게요. 일 위. 법꾸라지 제명이는 되고 현직 대통령은 안 되나? 시민단체 좋아하네. 북한 시민단체겠지. 그렇죠. 전과 사범에다가 열세 개 재판 중인 이재명은 도주 우려가 없다면서 가두질 않아요. 근데 전과가 없어요. 현직 대통령이에요. 근데 도주 우려가 있다고 체포를 했어요. 구속을 해버렸어요.
이게 선택적 정의가 아니냐고요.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거 뭔가 잘못됐다. 이재명도 집어넣거나 윤 대통령을 빼내거나 이래야지 맞지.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인 거죠. 이 위 거참 말 잘했다. 이번 계엄 정국을 지나면서 깨달은 것은 존재가치 상실한 곳은 심각하게 좌편향되어 설립 취지 상실한 공수처와 헌법재판소다. 예, 국민들이 이번에 본 거예요. 공수처가 수사권 없는데 불법 수사했잖아요. 헌법재판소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 장악을 했잖아요. 문형배 소장, 권한대행, 정계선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에다가 또 우리법 연구회 출신인 마은혁 집어넣으려고 하죠. 민주당에서. 삼 위 인민단체, 사 위 시민단체는 민노총 산하 좌파 집단. 너네나 존재하지 마라. 각퇴. 오 위 수사 관할권도 없는 기관이 체포하고 구금기간이 지나도 풀어주지 않는 것은 왜 한마디도 못하고 제 목소리 내는 인권위만 탓하냐. 여기 제발 부탁한다. 시민단체란 이름 마구마구 쓰지 마라. 너희들이 무슨 시민단체. 시민단체 개나 줘버려. 이기적이고 국민들 혈세나 받아가 먹고 국민 뒤통수 치는 것들이 시민단체냐? 인민괴뢰단체지. 그 다음에 그 시민단체 실명 까고 어떤 단체이고 활동은 뭐고 언제부터 생겼는지 조사해봐라. 시민이 없는 단체다. 지극히 좌편향된 정치단체다. 다음에 도대체 시민단체라는 이 단체 정체는 무슨 단체지? 나도 시민인데 이런 단체 보지도 듣지도 못한 단체인데 이런 곳에서 쓰이는 소위 시민이라는 용어 같은 것들은 제발 사용하지 말길. 정치꾼들이 말하는 소위 국민 국민 하는 그런 정치꾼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나. 제발 데모꾼들 또는 정치꾼들은 시민 또는 국민 이런 신성한 용어를 함부로 사용을 엄격하게 금하라. 다음 명칭을 명확히 하자. 좌파 시민단체, 민주노총, 전교조, 고종간첩연대 등등. 다음에 석방하라는 것도 아니고 방어권을 보장하라는 결정에 투쟁, 투쟁? 방어권 보장은 그게 상식적인 결정 아닌가? 방어권이 보장돼서는 안 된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는 건가? 말로만 시민단체지 그 정체가 뭔지 궁금하네. 뭐 더 읽을 필요가 없어요. 다 똑같은 의견들이니까요. 안창호 인권위원장이 취임하고 나서 드디어 인권위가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는 거예요. 천만다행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 망가졌는데 사법부 망가졌죠. 행정부 망가졌죠. 입법부 망가졌죠. 근데 인권위원회 하나가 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참 천만다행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압력이 거세고 공격이 어마어마할 텐데 안창호 인권위원장 그분이 뚝심 있게 정의롭게 끝까지 제 역할 감당하도록 여러분들이 지지, 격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